어떤 날은 정말 열심히 했는데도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럴 때면 문득 이렇게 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나라는 허무함이 찾아오죠. 하지만 마하트마 간디는 말했습니다. 미래는 오늘 당신이 무엇을 하느냐에 달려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지금의 노력은 반드시 내일을 바꾸고 있습니다. 켄터키주 시골 마을에서 자란 농부의 아들이었던 에이브러햄 링컨도 말했죠. 나는 천천히 걷지만 결코 뒤로 물러서지 않는다. 노력이란 때로 더딜 수 있지만 그 발걸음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일본의 마라토너 오사코 스구루는 경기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 배신하는 건 포기하는 마음뿐이다. 결국 우리를 멀리 데려다주는 건 재능이 아니라 끝까지 가겠다는 의지입니다. 토마스 에디슨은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다. 작동하지 않는 방법을 1만 가지 찾은 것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실패로 보이는 순간조차도 다음 성공을 위한 필수 재료가 됩니다. 혹시 지금 아무리 해도 성과가 보이지 않아 마음을 접고 싶은 순간이 왔다면 잠시만 더 버텨보세요. 당신이 쌓아온 시간과 땀방울은 언젠가 예상치 못한 순간에 꽃을 피울 거예요. 노력이 배신하지 않는다는 건 언제나 원하는 모양의 결실을 준다는 뜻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더 단단한 나를 남겨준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노력은 결과보다도 나 자신을 성장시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당신의 발걸음이 더딜지라도 그 길은 반드시 당신을 더 나은 곳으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 어떤 한 문장이 당신 안에 오래 남았나요? 그 여운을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서로의 생각이 깊어질 거예요.